오늘도 잘 살았으니 내일도 잘살아봅시다화이팅! 내일도 잘 살아봅시다. 화이팅! 우리 존재 화이팅! 우리 오늘도 잘 살았으니까 내일도 힘차게 열심히 잘 살아봅시다. 우리 오늘도 씩씩하게 잘 살았으니까 내일도 파이팅해서 잘 살아봅시다. 오늘도 수고한 내 자신에게 잘했다 칭찬 한번 해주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됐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잘 살았으니 우리 내일도 한번 잘 살아봅시다. 하루하루 잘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오겠죠. 오늘도 잘 살았으니까 우리 내일도 잘 살아봅시다. 화이팅! 우리 존재 화이팅! 좀 아무리 힘들어도 우린 잘 이겨낼 수 있어요. 아무리 삶이 나를 <laughs> 괴롭혀도 지지 말아요. 우리 지지 말아요. <laughs> 우리는 할 수 있어.